고교야구는 올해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지역쿼터를 도입한 것이죠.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는 지난 2월 7일 올해 고교야구 대회 관련 안내에서 지역쿼터 도입을 공지했습니다. 권역 상위 50%에 들지 않아도 왕중왕전에 진출할 길이 열린 거죠. 고교야구는 지역별로 11개 권역으로 나눠 전후반기를 진행하는데 대다수가 같은 지역팀끼리 묶인 단일 권역과 지역이 서로 다른 팀이 섞인 연합권역으로 나뉩니다. 단일 권역은 권역 우승팀을 포함해 상위 50%가 왕중왕전에 진출합니다. 반면 연합권역은 지역 쿼터를 적용해 권역 우승팀, 권역 우승팀과 지역이 같은 차등팀, 지역이 다른 최상위 팀이 왕중왕전에 진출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만약 대전 충청 권역에서 충남 지역인 북일고가 우승하면 지역이 같은 충남에서 북일고 다음으로 순위가 높은 공주고와 지역이 다른 대전 전북에서 성적이 가장 좋은 대전고 전주고가 함께 왕중왕전에 진출합니다. 지역 쿼터는 권역 안에 같은 지역 세 팀당 한 장씩입니다. 경상 B 권역처럼 경북 지역팀이 5 있으면 경북은 쿼터 2장을 받습니다. 쿼터는 전후반기 한 번씩만 받을 수 있어 전반기 혜택을 받으면 후반기엔 자력으로 왕중왕전에 진출해야 합니다. 이렇게 들으면 들을수록 복잡한 지역쿼터, 대체 왜 도입한 걸까요? 간단합니다. 매번 비슷한 지역팀만 왕중왕전에 진출하기 때문이죠. 상대적으로 전력이 약해 왕중왕전 출전 기회가 적은 지역은 기량을 선보일 기회가 많지 않아 프로 진출과 대학 진학이 더 어렵다는 불만이 있었습니다. 갈수록 서울권 명문고 진학 현상이 두드러지고 지역팀이 선수 수급과 팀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현실에서 지역 쿼터가 조금이나마 해결책이 되길 고교야구계는 바라고 있죠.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최하위 팀도 올라갈 수 있어 왕중왕전 이름이 무색해질 수 있고 상위 50%를 하고도 떨어지는 팀이 생겨 자칫 더 불공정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올해 제도 운영을 해보고 지속과 보완 여부를 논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기울어진 운동장을 교정하는 효과적 제도가 될지, 아니면 의도치 않은 부작용을 낳아 상황을 더 악화시킬지, 이래나 저래나 지역 쿼터는 올해 고교야구 판도를 좌우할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